네, 안녕하세요. 오늘 마지막 이십 미 네 번째 시간으로 찾아왔습니다. 자, 도현쌤, 오늘 마지막 시간에 진행할 단계는 무엇인지 설명 한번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를 할 때 전체적인 뛰는 경로와 지금까지 배웠던 거를 통합해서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시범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를 할 때 뛰는 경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린다고 했었는데요. 오른발잡이 기준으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부저보다 살짝 오른쪽에 한 발 정도 공간을 띄워두고 출발을 해줘야 직선으로 뛰어가서 어, 상체를 서서히 돌리면서 부저를 마주보고 누를 수 있는 상황이 생기고, 나올 때도 마찬가지로 부저의 오른쪽에 위치해서 부저를 눌러야 하기 때문에 대각선 방향으로 뛰어와주면 됩니다. 마지막 부저를 누르러 갈 때도 뛰어왔던 방향 그대로 대각선 방향으로 뛰어가서 피니시할 때 최단 거리, 즉 직선으로 뛰어와줘야 초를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도현쌤이 설명해 주신 대로 참고해서 한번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 두 번의 왕복을 한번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 최종 마지막 연결까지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간략하게 정리해보면, 우리가 오른발잡이 기준으로 했을 때 부저의 오른쪽에 위치해서 스타트를 진행하게 되고, 그 다음에 정면으로 뛰어가서 부저의 오른쪽에서 내가 부저를 터치하고, 또 반대편 부저도 오른쪽에서 찍어야 되기 때문에 대각선으로 달려와서 오른쪽 부저를 찍고, 마찬가지로 오른쪽 방향에서 부저를 찍어야 되기 때문에 대각선으로 달려가서 마지막 피니시, 대각선이 아닌 직선의 최단 거리로 피니시를 하게 되는 전체적인 경로를 오늘 한번 배워봤습니다. 이로써 최종적으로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 과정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또 어떤 새로운 재밌는 컨텐츠가 나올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
그럼 해야죠, 쌤이 안녕을.
그럼
안녕.
안녕.
<laughs>